안녕하세요. 가족들과 행복을 만들어가는 공간, 집을 소개하는 민성하우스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최근에 저렴한 빌라들을 많이 소개했는데요. 대부분 전철역이랑은 1km 이상 떨어진 위치에 있었고 아예 전철이 없는 곳에 있는 저렴한 빌라들을 많이 소개했는데, 오늘 소개할 복층 빌라는 전철역이랑 도보로 한 6분 정도 거리 떨어져 있습니다. 실면적 65평이고요. 브랜드는 다르지만 20개 동이 모여있는 대단지 빌라타운입니다. 최초 분양가에서 한 차례 인하 후 명절 직전에 추가 인하를 해서 복층 분양가가 4억 6,900이에요. 똑같은 구조의 일반층이 4억 900이니까 6천만 원밖에 차이가 안 나거든요. 보통 일반층이랑 복층이랑 1억에서 1억 2천 정도 차이가 나니까 상당히 저렴한 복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요즘 금리가 떨어지고 있다고는 하지만 아직까지 분양시장이 활발하게 매매가 안 되다 보니까 건축주가 추가 인하를 선택한 것 같습니다. 금리가 높을 때는 부동산 가치가 떨어지고 또 금리가 낮을 때는 부동산 가치가 오를 때니까 올해 아마 금리가 미국에서는 몇 차례 인하를 한다고 하니까 지금이 분양하는 매물은 가장 저렴한 시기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운정역은 내년 8월쯤에 스타필드 빌리지가 오픈을 하는데요. 오픈을 하면 지금보다 훨씬 살기도 좋아지고 교통편도 더욱 다양하게 많아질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하는 이 집이 보고 싶거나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편안하게 연락주세요. 비교할 수 있는 집들 모두 안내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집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건물이 제가 오늘 소개할 빌라의 외관 모습이고요. 보통 빌라는 외관 자재를 스타코랑 파벽돌 많이 붙이는데 여기는 단독주택에서 많이 사용하는 라임스톤을 붙였습니다. 이게 시간이 지나도 세월의 흔적이 잘 나타나지 않고요. 작년 장마철을 버틴 집인데요. 외관에 빗물 흐른 자국이 전혀 없습니다. 주차는 세대당 한 대씩 할 수 있게 주차 구획선이 그려져 있지만 여기가 대지 지분이 조금 많은 빌라라서 주차 공간은 조금 더 여유가 있습니다. 오늘 바람이 아주 많이 불어서 바람소리 수음될 것 같은데요. 빨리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세대별 우편함도 벽 쪽에 예쁘게 매립되어 있고요. 공동현관에는 계단이 없어요. 하지만 엘리베이터에 탑승하려면 5칸의 계단을 올라가야 됩니다. 계단이 없는 집들이 있는데 그러면 1층이 굉장히 낮거든요. 습하고 또 1층 거실이 외부에서 보이는 단점이 있는데요. 여기는 1층을 약간 들어 올려놨습니다. 바퀴 달려있는 이동수단은 약간은 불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엘리베이터는 보양지가 덧대어져 있지만 낮은 쪽에도 버튼이 있는 13인승 TK 제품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오른쪽 왼쪽 호실 구조가 다른데요. 제가 왼쪽 호실은 나중에 소개하도록 하고 오늘은 DP가 되어 있는 오른쪽 호실을 소개하겠습니다. 방화문에 코맥스 제품 번호키 설치되어 있고요. 현관문을 열면 굉장히 밝죠. 전실은 보통의 집들과 비슷하지만 신발 수납장이 오른쪽, 왼쪽 6칸의 신발 수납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층고가 2800 정도가 나옵니다. 보통 아파트가 2400이니까 조금 더 높은 층고고요. 주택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3연동 중문을 열고 실내로 들어오면 아래층 실사용 면적은 37평이고 다락층까지 포함하면 실면적 65평, 방 5개, 화장실 3개 구조입니다. 입구 쪽에 2개의 작은 방이 있고요. 먼저 왼쪽에 일괄 소등 스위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작은 방의 모습이고요. 방 사이즈는 이 정도가 나옵니다. 모든 방에 에어컨, 온도 조절기 다 각각 시공되어 있습니다. 여기 옷 수납 공간은 없기 때문에 나중에 자녀분들이 사용한다면 일정 부분 붙박이장을 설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스위치는 아주 예쁜 거 사용했네요. 그리고 맞은편에 두 번째 작은 방의 모습이고요. 방 사이즈는 첫 번째 방이랑 비슷합니다. 여기도 붙박이장은 일정 부분 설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보통 작은 방들은 저쪽 벽에다가 문짝 4개짜리 많이 설치하는데 이 방도 이쪽 벽에다가 설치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실을 잠깐 먼저 보여드리면 보통 복층 빌라는 계단실이 거실 쪽이나 주방 쪽에 있을 텐데 여기는 계단실이 잘 보이지 않죠. 계단실에 이렇게 가벽을 하나 세워서 훨씬 더 안정감 있고 계단을 뒤쪽으로 숨겨놨습니다. 여기가 이제 계단 아래 공간인데요. 여기는 계절용품 보관할 수 있는 이런 작은 자투리 공간 창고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거실 나가기 전에 아래층 공용 화장실의 모습이에요. 햇살이 아주 잘 들어오죠. 제가 현재 촬영하고 있는 시간은 오후 2시 정도가 됐습니다. 거실과 주방은 같은 동선에 있어서 답답함은 전혀 없고요. 복층 DP는 미니멀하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아래층에는 아일랜드 테이블에 T자 형태로 연장을 해서 여기 식탁까지 놓여져 있었거든요. 기존에 집에서 사용하시던 고가의 식탁은 아일랜드 테이블 앞쪽에 T자 형태로 연장을 해서 여기 4인용 식탁 정도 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면 우리는 거실을 아주 넓게 사용하고 싶다 그러면 지금 DP가 되어 있는 것처럼 높이가 조금 높은 의자를 놔두고 아일랜드 테이블을 식탁 겸용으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최근에 분양가 인하된 집들을 소개하면서 많은 집들이 분양가를 내리면서 가전제품을 제외했었는데요. 이 집은 분양가를 많이 인하했지만 가전제품 모두 기본 옵션입니다. 입주 직전에 여기 냉장고 3대 놓이고요. 그리고 뒤쪽에 식기 세척기까지 모두 놓일 예정입니다. 이게 이제 AS 기간 때문에 입주 직전에 넣어줍니다. 그리고 안쪽에 보일러실 겸 세탁실의 모습이고요. 면적은 이 정도가 나옵니다. 근데 여기 세탁기 건조기는 기본 옵션이 아니에요. 보일러는 대성 제품 1등급 제품입니다. 그리고 3구짜리 인덕션 설치 예정이고요. 뒤쪽에 사각 싱크볼과 환기창이 그래도 꽤 크게 있는 편입니다. 현관 입구 쪽에 두 개의 작은 방은 면적이 많이 넓지 않았는데 안방 사이즈는 상당히 넓은 편이죠. 양쪽에 환기 채광창이 있어서 더욱 넓어 보이고 더군다나 층고가 2800 가까이 되기 때문에 훨씬 더 넓은 방처럼 느껴집니다. 안방 화장실의 모습이고요. 안쪽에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드레스룸은 상당히 깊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깊숙이 더 있어서 두 분 옷은 충분히 수납 가능해 보여요. 그리고 오늘 소개할 집이 복층이고요. 위에 층에 두 개의 방이 있는데 하나는 약간 작은 듯 하거든요. 그 방을 계절 지날 때마다 보관하는 공용 드레스룸으로 활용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래층 소개는 끝났고요. 단독주택 같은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계단실이 그냥 오픈된 것보다 이렇게 가벽을 세우면 훨씬 더 안정감도 있고요. 오른쪽에 안전 손잡이까지 있습니다. 아래층에 꽤 넓은 거실이 있었는데 위층 거실도 상당히 넓죠. 2층 올라오면 정면에 공용 화장실이 있고요. 여기도 높이가 꽤 좋습니다. 앞쪽에 거울 보시면 이쪽이 가장 낮은 쪽인데 제 머리 닿지 않고요. 그리고 낮은 쪽에 변기를 배치했습니다. 그리고 안쪽은 상당히 높은데 이쪽에 샤워 부스까지 설치해서 욕실을 만들어 놨어요.
두 개의 방은 붙어 있는데요. 이 오른쪽 방은 꽤 넓은 편이에요. 여기 사이즈 이렇게 표시해 드리겠습니다. 물론 이쪽 지붕 때문에 약간은 낮아지는 쪽이 있는데 저쪽에 DP가 되어 있는 것처럼 침대를 배치하면 저 공간까지 모두 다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층에도 온도 조절기 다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방은 많이 넓지 않거든요. 이 방을 공용 드레스룸 정도로 활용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위에 두 개의 방에는 에어컨이 없습니다. 그 벽걸이 에어컨은 비용이 저렴하니까 방으로 사용하실 경우에는 벽걸이 에어컨 정도는 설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거실과 주방에 3면의 창이 있어서 열어놓으면 환기도 아주 잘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뒤쪽에 작은 미니 주방 모습입니다. 이쪽 전기 콘센트 있는 쪽에다 예쁜 냉장고 이렇게 하나 놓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설거지하면 물이 좀 튈 것 같으니까 좀 조심해서 사용하셔야 될 것 같고요. 2구짜리 전기레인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바로 옆동, 이제 브랜드는 다른데 그 옆동 복층 빌라를 DP를 해놓고 분양가가 이 집보다 6천만 원 더 비쌌어요. 그래도 빠르게 분양이 되었었거든요. 같은 면적의 빌라를 6천만 원 저렴하게 살 수 있는 때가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베란다 모습이고요. 제가 점검할 때 보니까 수도는 없고요. 여기 전기 콘센트만 2구짜리를 이렇게 설치를 해놨더라고요. 이쪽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여기 이제 노란색 타워 크레인이 올라가고 있는데 저기가 바로 운정역이고요. 스타필드 빌리지가 지금 공사가 한창 중이에요. 내년 8월쯤 오픈 예정이니까 내년 여름쯤 되면 지금보다 훨씬 더 살기 좋은 동네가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한 이 집이 보고 싶거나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편안하게 연락주세요. 비교할 수 있는 집들 모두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